행복한 동행과 함께 떠나는 책여행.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 책은 제가 신학을 공부하면서 얻은 성경 지식을 바탕으로 좀 더 확실히 알게 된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과 은혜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오랜 세월 동안 동행하면서 겪은 기적 같은 신앙의 체험을 쓴 것입니다. 저는 말씀의 지식과 성령 충만 그리고 삶 가운데 체험한 많은 사건들을 통하여 공의의 하나님을 더욱 분명히 알게 되었고 영원히 변치 않는 말로는 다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무한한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 혼자만 아는 데서 그치지 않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참 사랑과 진리를 함께 나누며 두루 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으셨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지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누릴 권세를 인간에게 주셨다. 그런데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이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었으므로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안고 태어나게 되었고 하나님과 분리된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 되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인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 주님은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셨다. 성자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속죄양으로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본체는 하나님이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이시며 유일신이다. 성자 예수님은 죄인된 우리 인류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 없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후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확증하셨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 하나님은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하신다. 그러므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가 의지하고 믿고 신뢰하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다. 성부는 하나님이시며 성자는 예수님이시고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다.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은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이시며 이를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성령으로 거듭나 새 생명을 얻은 믿음의 자녀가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으며 성화되어 영화의 단계까지 이를 때 천국을 소유한 자가 되는 것이다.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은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누리며 죽어서도 영원히 천국에서 부활의 몸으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된다. 이것이 복음이다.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이에게 천국과 영생이 약속되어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리스도를 예정하셨고 인간을 부르신다. 그러나 부르심에 응하는 자만이 선택되어진다. 주님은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도 어서 내게로 와서 생수를 마시라고 부르신다. 부르심을 따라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는 자만이 영생과 구원을 받는다. 그 길은 천국길이요 영생이 있는 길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보다 더 복된 것은 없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자녀에게 모든 것을 주고 싶어하는 분이다. 하나님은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시기에 우리를 이렇게 부르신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사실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산다 해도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므로 뜨거운 십자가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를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시고 씻을 수 없는 죄를 도말해 주셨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우리의 죄를 도말하신다는 것은 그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는 은혜인 것이다. 오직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은 성결한 처녀를 사랑하듯 이렇듯 넘치는 사랑을 표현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시며 우리도 그와 같이 주님을 사랑하길 원하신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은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하여 당신을 사랑하기를 원하신다. 또한 질투하는 하나님이심으로 다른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며 부르시는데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다. 주님께로 나아가고 싶고 그 은혜 안에 그 사랑 안에서 살고 싶다고 느끼는 사람조차도 자꾸만 망설이며 주춤거리며 오히려 뒷걸음질로 달아나기도 한다. 왜 그런 걸까? 죄 때문이라고 로마서 칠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다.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며 경건한 삶을 살고 싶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죄의 습성을 따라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못 나오는 사람도 있다.
교회 가면 내 마음대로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안 갈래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다. 깨끗해야 교회 갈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 나는 죄가 너무 많아서 교회 못 가요. 술, 담배 끊고 조금 더 바르게 살다가 교회 갈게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 교회는 모두 깨끗하고 경건한 사람이 가는 곳으로 생각하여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교회를 가서 그런 경건한 예배를 드릴 수 있나요? 하고 교회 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예수님이 누구신가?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 아니신가? 그런 분이 너는 죄가 있으니 안 되겠다 하시겠는가? 오히려 주님은 흉악한 죄인이라도 돌파벌려 반겨 맞아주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다. 우리 인간은 모두 죄인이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었으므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안고 태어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인간은 끊임없이 생각으로, 행동으로, 마음으로 죄를 지으며 살아간다. 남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간질하고 헐뜯고 비난하며 교만히 행하고 이유 없이 미워하기도 하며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부리며 이기적이며 탐욕으로 어두워지고 조금만 다스리지 않으면 끊임없이 교만한 마음이 올라오려고 꿈틀거리고 남이 잘 되는 일에 같이 기뻐해 주기보다는 입술은 좋겠다, 참 잘 되었다 하면서도 왠지 자신이 초라해진 느낌과 뭔가 불공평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온전히 기뻐해 주지 못할 때가 많다. 더러운 이기심으로 항상 남보다 나를 우선하거니와 조금만 다스리지 않으면 정욕이 불일 듯 일어난다. 조금만 누군가가 자존심 건드린 말을 했다든지 어떤 해를 입히게 되면 분노와 미움으로 마음이 가득 차오른다. 이 모든 것이 죄성이 아니고 무엇인가. 끊임없이 다스리고 절제하며 바른 인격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인격제라 한다면 자신의 본능대로 해가는 사람을 개 같은 사람 또는 개만도 못한 사람이라고 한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를 마음으로 품은 것도 죄라고 하신다. 아무리 정결한 자일지라도 죄가 하나도 없다고 말할 순 없다. 그래서 성경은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말씀했다. 오직 의인은 예수님 한 분뿐이시다. 그러나 이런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 은혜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성화되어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 칭함받은 의인의 대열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인하여 죄인들도 거룩한 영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보혈의 능력으로 죄 씻김을 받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결케 되고 성화되어 갈 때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죄에서 떠나게 되고 마음과 생각으로도 죄를 짓지 않게 된다. 말씀으로 자신을 세워나가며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말씀에 비추어서 조금이라도 하나님 뜻에 합당치 않으면 즉시 버리는 모습이 되어간다. 믿지 않는 자들은 그렇게 성화된 신자의 모습을 부러워하기도 한다. 그들도 그동안의 삶을 청산하고 버릴 것은 버리고 좀 더 아름답게 변화된 모습으로 주님께 나오고 싶은 것이다. 의외로 그런 사람이 꽤 있다. 그러나 주님은 지금의 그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오라고 부르신다. 인간의 힘으로 아무리 깨끗하게 하여도 죄를 씻을 수 없고 정결케 될 수도 없기 때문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정결케 되며 죄 사함을 받는 것이다. 바로 이 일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도말하시어 없는 것 같이 정결케 해주신다. 아무리 인간이 많은 선을 행하고 정결케 자신을 가꾸어 가도 그 어떤 방법으로도 죄의 사유함을 받을 수 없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이 죄에서 자유를 얻고 영원히 정결케 되는 것이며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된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산자가 되게 하셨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자가 되었으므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자녀된 권세를 누릴 수 있으며 의인의 회중에 들게 되었다. 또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심으로 천국 백성의 소망을 갖게 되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나고 하나님 은혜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의롭다 하심을 칭의를 받으며 성화되어 영원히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는 영화의 단계까지 가는 것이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이렇게 구원받아 이 땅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며 천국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며 천국에서 부활의 몸으로 영원히 주와 함께 사는 것을 원하신다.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시며 누구든지 주께로 나오라고 부르신다. 상처 입어 아픈 자, 병든 자도 모두 와서 치유함을 받으라고 하신다.
주님께로 나아가는 자는 영혼이 구원받을 뿐 아니라 마음의 상처, 육신의 질병까지도 치유받는 체험을 하게 된다. 하나님의 능력은 못 고칠 병이 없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부르짖는 그 자녀의 간절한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다. 육신의 부모도 그 자녀가 너무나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부모를 조를 때 자녀의 간절한 소망에 이끌려 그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듯이 하나님도 우리 믿는 자녀들에게 영의 아버지가 되심으로 자녀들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하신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고 강렬한 믿음을 가지고 전심으로 기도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서 흔히 볼 수 있다. 나 역시 하나님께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를 치유받은 체험자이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시는 자녀의 소망의 기도에 그 기쁘신 뜻을 따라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응답의 하나님이시다. 의지할 바이시며 산정이시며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를 의의 길로 평강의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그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며 인도하심 따라 사는 삶이 곧 최고의 복된 삶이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지혜는 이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고 하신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주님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여야 하는지 잘 분별하여 마귀의 종노릇하는 삶에서 떠나 주님과 동행하는 참 진리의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새 생명으로 거듭나는 구원의 길로 나아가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주님은 전도자를 통하여 지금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부르신다. 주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믿는 자도 믿지 않는 자들도 모두 주께로 나와서 주와 동행하기를 원하신다. 그 길이 최고의 복된 길이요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를 이렇게 부르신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렇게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주께로 나오는 자마다 영과 혼과 육의 구원이 있을 것이며 하나님 뜻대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다. 이 아름다운 소식이 널리 전파되기를 원하셔서 주님은 믿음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부탁하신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도와줄 수 있는 믿음은 능력의 한계를 넘어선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고 신뢰한다. 기도응답이 빨리 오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만을 의지해야 한다. 내 뜻대로 되기를 소원하기보다는 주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소망했던 것보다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신다. 그러므로 조급히 굴며 쉽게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잠잠히 인도하심을 바랄 일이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심으로 우리의 소망하던 것을 이루어 주시되 구하지 않는 것까지 더 풍성히 이루어 주신다. 그런데도 하나님께 구하기보다 자신의 노력으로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노력하다가 안 되니까 절망하고 목숨을 쉽게 내던지는 어리석음을 저지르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와 늘 동행하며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최고의 복된 삶이 보장된 특권이다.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는가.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며 날마다 눈동자같이 살펴주시며 변치 않는 사랑으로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다. 그 크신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자는 말씀 안에서 바로 세워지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세상이 줄 수 없는 최고의 복된 인생으로 변화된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다. 그리할 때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 이러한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시려고 주님은 우리를 이렇게 부르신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 말씀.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오늘의 책여행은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거나 예수님을 영접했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잘 알지 못하는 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글이었습니다. 이정애 지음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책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동행과 함께하는 책여행 잘 들으셨나요? 언제나 행복한 날 되시길 기도합니다.